먼저 이렇게 튀어나온 1년 동안 자란 도장지가 있습니다. 이 도장지를 이렇게 없애주고, 여기에도 이 안에 깊은 도장지가 하나 있죠. 이것도 잘라주고, 여기에도 긴 순 하나 없애주고, 이끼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1년 동안 지난 봄부터 여름, 가을 동안에 이 나무의 뿌리를 성장시킨 거, 이 줄기를 성장시키기 위한 긴 도장지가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소임을 다하고 그 도장지를 잘라서 없애줬습니다. 이게 지금 가을과 겨울 초입에 분재 손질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그 도장지를 정리하고 기존에 있는 순을 이용해 가지고 작품의 형태를 갖추어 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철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순을 조금씩 형태를 잡아주면 작품의 모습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만 해줘도 모양이 어느 정도 나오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철사를 이용해서 한번 그 부분만, 한번 요 나무는 작년에 1차 철사가리가 들어가서 기본곡은 만들어진 상태이고, 가을에 미비했던 부분, 자, 이 부분을 손을 좀 봤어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만 손을 봐주면, 이 부분도 이렇게 곡을 한번 넣어서 한번 흔들어주고, 이 부분에다가 부등병 삼각형을 만들어줬어요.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서도 필요 없는 가지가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커트를 해주고, 요 그룹 하나, 오른쪽 그룹, 왼쪽 그룹, 후지, 그리고 머리, 이렇게 다듬어 봤습니다. 네, 요건 하나 끝났으니까 이쪽에다 두고, 또 다른 거 하나 보겠습니다. 자, 요놈 같은 경우도 도장지가 제법 아주 실하게 나왔어요. 이거는 밑둥치를 여기서 들이대고 커트를 해주고, 요 부분도 들이대고 커트를 해주고, 요 부분은 요거를 머리를 올리기 위해서 이제 철사걸이를 한 것 같은데요. 자, 요 부분도 커트를 해주고, 자, 그러면 기존에 있던 틀이 유지가 되면서 요거는 이제 머리로 올라갈 거, 머리 부분 만들어 줄 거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봤을 때 이것을 정면으로 본다고 보면, 요 가지가 지금 많이 이제 이렇게 처졌으니까 요걸 가지고 살짝 들어 올려서 유도를 시켜주면 어느 정도 모양새를 갖추는 작품의 형태가 나오겠죠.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보면 밑으로 처진 가지가 있어요. 이런 거는 좀 없애주고, 요것도 지금 밑으로 처진 가지가 있는데 내년에 꽃이 좀 보고 나서 없애도 되니까, 요 안에 보면 도장지가 또 하나 보이네요. 이 안에 깊숙한데, 자, 이 안에도 도장지를 아주 가감하게, 네. 요 부분만 철사를 걸어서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안에다가 몸뚱아리에다가 먼저 깊숙하게 걸어서, 자, 나오면 잡고 한 바퀴 돌리면 또 잡고, 나오면 잡고, 나오면 잡고, 네, 나오면 잡고. 자, 아까 이렇게 들어준다 그랬죠. 자, 살짝 들어 올려서 곡을 한번 주고 또 한번 주고, 자, 곡을 또 한번 부드럽게 넣어주고, 네, 철사 굵기를 바꿔서, 자, 이렇게 나오면 잡고, 나오면 잡고. 자, 이것도 한번 곡을 흔들어주고 또 한번 흔들어주고 또 한번 곡을 한번 흔들어주고, 자, 들어서 올리고, 네. 아까 여기가 처졌던 부분인데, 예, 들어 올리니까 어느 정도 균형이 이거랑 이렇게 맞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예, 가지치기도 하고 도장지도 없애고, 그리고 기존의 분재 모양의 틀을 형성하고, 현재 이제 요 나무는 근상 작품으로서 요 가운데 그 곡을 넣기 위해서 이제 철사를 틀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굵어져서 이 철사를 끌어도 그 형태가 유지될 것 같으니까 이 철사를 한번 끌어줍니다. 이렇게 끌어주고, 여기에 이제 낙엽이나 이끼를 또 제거를 해주는 데 있어서 스프레이지를 해서 흙이 먼지가 비산되지 않게 작업자의 이제 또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물칠을 해주고, 그리고 부드럽게 주변을 여기도 이제 좀 먼지가 날릴까 봐서, 자, 여기 작은 풀도 나오는 것도 없애주고, 사이사이에 이끼가 있는 거는 대나무 끌을 이용해서 이렇게 파헤쳐주고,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흙과 이끼와 잔뿌리도 이렇게 솜으로 제거를 해주고, 이 안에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이런 흙도 제거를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 해 동안 배양해 오면서 몇 가지의 도장지, 필요 없는 곁가지 이런 걸 정리하고, 또 틀이 흐트러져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또 철사를 이용해 가지고 유도를 해서, 그래서 내년에 꽃도 보고 모양의 형태도 유지시켜주고, 이런 작업을 겨울 동안에 꾸준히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름 내내 가을 동안에 보았던 작품들을 하나씩 가져다가 도장지도 없애주고 필요한 곁가지도 없애주고 미비한 부분 철사를 대주고 이렇게 해서 작품 활동을 하시는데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